평생 잊히지 않는 사람, 여러분에겐 있으신가요? 그 사람이 남긴 건 단순한 얼굴이나 목소리가 아니라 가슴 깊이 각인된 감각과 잊지 못할 순간이었을 겁니다. 특히 남자에게 성적인 기억은 감정보다 오래 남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심리 상담을 전문으로 해온 이십 년 경력의 이정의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남자가 평생 기억하는 여자의 치명적인 매력 일곱 가지를 공개합니다. 섹스의 기술이 아니라 태도에서 비롯된 유혹의 정수를 함께 들여다보죠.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삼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일. 한번 맛보면 못 잊는 그녀의 침대 기술. 남자가 평생 기억하는 여자는 단순히 사랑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 기억 속에는 언제나 강렬한 감각이 함께 남아있죠. 특히 한번 맛보면 못 잊는 그녀의 침대 기술은 시간이 지나도 뇌리에서 지워지지 않는 잔상으로 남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육 세 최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만난 그녀는 모든 동작이 마치 연습된 듯 능숙했지만 동시에 굉장히 자연스러웠어요. 손끝 하나, 허리의 움직임 하나에 의미가 담겨 있었죠. 그는 지금도 그 순간을 떠올리며 그녀와의 시간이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진짜 경험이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스킬을 넘어선 센스입니다. 섹스는 기술보다 분위기, 감정, 타이밍이 좌우합니다. 그녀는 말없이 눈빛으로 교감하고 상대의 숨소리 하나에도 반응하며 흐름을 주도합니다. 강약의 조절, 갑작스러운 정지와 속도의 변화, 그리고 고개를 돌려 속삭이는 한마디가 남자의 정신을 순식간에 녹여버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그녀와 연결되어 있다는 착각을 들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여자가 먼저 자신을 열고 감정을 실어 몸을 움직일 때 남자는 감각 그 이상의 몰입을 경험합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단순한 파트너가 아니라 남자의 본능을 완전히 사로잡은 존재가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기억이 있지 않으신가요? 몸과 마음이 동시에 반응했던 단 한 사람. 남자는 그 감각을 평생 잊지 못합니다. 이. 남자 뇌리에 각인되는 오르가즘 유도법. 남자는 시각에 약하다고 하지만 진짜 기억에 남는 순간은 감각의 폭발입니다. 특히 여자의 손끝, 호흡, 신음 하나하나로 유도된 오르가즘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의 경험으로 각인됩니다. 이런 경험을 준 여자는 평생 잊히지 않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사십구 세 박 씨는 젊은 시절 짧게 만났던 여성을 잊지 못합니다. 그녀는 제 몸을 마치 익숙한 악기처럼 다뤘어요. 어디를 만져야 반응이 오는지, 언제 속도를 늦춰야 하는지를 본능적으로 알았죠. 제 반응에 따라 리듬을 바꾸는데 정신이 아찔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여태껏 경험한 어떤 순간보다도 강렬했다고 회상합니다. 이처럼 남자의 오르가즘을 유도하는 능력은 신체보다도 감정의 동기화에서 출발합니다.
그녀는 남자의 호흡과 떨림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며 감정의 고조를 유도합니다. 때로는 강하게 몰아붙이고 때로는 부드럽게 감싸며 남자 스스로도 예측하지 못한 절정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녀의 눈빛은 지금 당신을 원하고 있다고 말하고 손길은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주도하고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이 조합이 만들어내는 감각은 남자에게 이건 달랐다는 강렬한 기억을 남기죠. 한 번쯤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너랑은 뭔가 달라. 바로 이 지점에서 잊히지 않는 여자가 탄생합니다. 삼. 바람을 부르는 여자의 은밀한 습관. 바람은 이유 없이 불지 않습니다. 특히 남자들이 마음을 빼앗기는 여성에겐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녀는 은밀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욕망을 자극합니다. 일상 속에서 드러나는 작고 은근한 습관들이 남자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결국엔 치명적인 끌림으로 이어지죠. 대전에 사는 오십삼 세 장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녀는 대놓고 유혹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대화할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머리를 넘기는 손짓, 말끝에 흐르는 미소, 그리고 때때로 눈을 피하면서도 다시 마주치는 눈빛. 모든 게 자극이었어요. 은밀한 습관은 남자를 갈증나게 만듭니다. 노골적인 표현 없이도 그녀의 말투 하나, 앉는 자세, 우연한 신체 접촉이 그 자체로 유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유혹은 오히려 더 치명적입니다. 남자는 상상을 멈추지 못하고 그 상상은 현실보다 더 깊은 중독을 남깁니다. 이런 여성은 욕망을 숨기지 않되 절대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그 모호한 거리감이 남자에게 일종의 사냥 본능을 자극하게 만들죠. 심지어 평범한 커피 한 잔도 그녀와 함께라면 은밀한 연애의 시작처럼 느껴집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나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자꾸만 눈길이 가고 머릿속에 남는 사람. 그녀는 말이 아니라 습관으로 유혹합니다. 사. 남자를 중독시키는 성적 주도권의 비밀. 많은 이들이 섹스에서 남자가 주도권을 쥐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남성을 중독시키는 건 전혀 다른 방식입니다. 오히려 자신이 주도권을 가졌다고 느낀 순간 남자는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그 중심에 있는 여자는 성적 주도권을 자연스럽게 행사하는 여자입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오 세 윤 씨는 과거 만났던 한 여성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녀는 시작부터 끝까지 자기가 원하는 흐름으로 이끌었어요. 그런데 전혀 강압적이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주도한다고 착각할 정도였죠. 그녀의 눈빛, 속삭임, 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미묘하게 방향을 정했고 윤 씨는 어느새 그녀의 리듬에 맞춰 자신을 맡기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성적 주도권을 가진 여성은 상대의 욕망을 간파하고 그 위에 살포시 자신을 얹습니다. 남자의 반응을 읽고 유도하고 이끌 줄 아는 여자는 섹스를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게임처럼 만들죠.
이 게임의 묘미는 여자가 스스로를 즐기고 있다는 느낌을 줄 때 완성됩니다. 특히 내가 원하는 걸 말하는 것에서 그녀의 매력은 폭발합니다. 이렇게 해줘, 지금 이게 좋아라는 직접적인 표현은 남자를 긴장시키고 동시에 흥분시킵니다. 이때 남자는 단순히 쾌락을 느끼는 게 아니라 그녀와 연결되고 있다는 강한 소속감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런 여성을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섹스를 리드하는 그녀의 존재감에 스스로를 놓아버린 적이 있나요? 남자는 그 주도권을 내준 순간부터 이미 그녀에게 중독된 겁니다. 오. 몸이 먼저 반응하는 개방적 태도의 위력. 욕망은 이성보다 빠릅니다. 특히 여성의 몸이 솔직하게 반응할 때 남자는 상상 이상의 자극을 받습니다. 말보다 먼저 몸으로 표현하는 여자의 개방성은 남자의 본능을 강하게 자극하죠. 대구에서 사업을 하는 오십일 세 조 씨는 과거 짧게 만났던 여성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욕망을 숨기지 않았어요. 나를 바라보는 눈빛부터 손끝에 흐르는 떨림까지 모든 게 솔직했죠. 그게 너무 놀라웠고 동시에 엄청난 흥분을 줬습니다. 개방적 태도란 단순히 대담한 행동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욕망을 인정하고 즐길 줄 압니다. 나도 원해, 나도 느끼고 있어라는 메시지를 몸으로 전달할 줄 아는 여성. 그런 여자는 남자에게 더 이상 상대가 아니라 함께 불타오르는 동반자로 각인됩니다. 이런 태도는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오히려 섹스는 부끄럽지 않다는 그녀의 자신감은 남자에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줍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들에게 이런 경험은 충격에 가깝습니다. 그동안의 억눌림을 해방시키고 이런 관계도 가능하구나라는 감탄을 불러일으키죠. 혹시 여러분은 여자의 몸이 먼저 다가왔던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그 감각은 잊히지 않습니다. 개방적 태도는 유혹보다 강력한 무기이며 남자의 마음을 지배하는 열쇠입니다. 육. 아내와 비교되는 상간녀의 파격 행동. 중년 남성들이 가장 흔히 하는 말 중 하나는 집에서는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 말의 이면에는 늘 아내와는 전혀 다른 세계를 보여주는 여자의 존재가 있습니다. 상간녀, 그녀는 모든 것이 파격적이죠. 특히 성에 있어선 더욱 그렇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김 씨는 이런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달랐어요. 섹스를 숨기거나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즐겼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걸 분명하게 말하고 행동으로 표현했죠. 처음엔 당황스러웠는데 시간이 갈수록 그 자유로움에 미쳐갔어요. 아내가 익숙함과 의무 속에서 관계를 이어간다면 상간녀는 욕망을 공유하는 파트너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내가 좋지 않아? 라고 도발하듯 웃으며 남자의 욕망을 자극하죠.
그 파격적인 태도, 감정 없는 듯 보이는 쿨함, 하지만 순간의 열정은 누구보다 뜨겁습니다. 그녀는 침대에서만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눈빛, 말투, 무심한 듯 던지는 농담 하나까지 모두 유혹의 일부입니다. 남자는 그 모든 퍼즐을 맞추고 싶어지고 점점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스스로도 인정하죠. 이건 단순한 외도가 아니라 내가 원했던 감정이었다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기억이 있으신가요? 한 번의 관계로 끝나지 않고 계속 떠오르는 한 사람. 상간녀의 파격은 섹스 그 이상의 흔적을 남깁니다. 칠. 여성이 성욕을 즐길수록 치명적인 이유. 많은 남자들이 진짜로 끌리는 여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아름다운 외모, 기술 좋은 파트너. 아닙니다. 진짜 기억에 남는 여자는 섹스를 즐길 줄 아는 여자입니다. 즉, 성욕을 감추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여자 말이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사 세 이 씨는 젊은 시절 만났던 한 여성을 떠올립니다. 그녀는 자신이 원할 때 먼저 다가왔어요. 당황스러우면서도 미친 듯이 끌렸죠. 무엇보다 섹스를 나를 위한 시간으로 즐기던 모습이 너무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녀는 수줍은 척하거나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욕망이 생기면 행동했고 느끼면 표현했습니다. 여성이 성욕을 즐기기 시작할 때 섹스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넘어갑니다. 남자는 단순히 만족감을 넘어 내가 그녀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강한 쾌감을 느낍니다. 그녀의 신음, 떨림, 흐트러지는 눈빛, 모든 게 남자에게 강력한 자극이 되는 거죠. 특히 여자가 자신의 쾌락을 숨기지 않고 주체적으로 표현할 때 그 모습은 그 자체로 예술이 됩니다. 중장년 남성일수록 이런 경험은 이해할 수 없지만 끌리는 감정으로 다가옵니다. 그동안 억눌린 감정과 욕망이 해방되는 순간 여자는 단순한 연인이 아닌 잊히지 않는 존재로 각인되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여자를 만나본 적 있나요? 그녀의 쾌락이 곧 나의 흥분이 되었던 순간. 여성이 성욕을 즐기면 남자는 감정이 아닌 본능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본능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평범한 여자는 절대 줄 수 없는 강렬함. 남자는 사랑도 기억하지만 본능은 더 강하게 기억합니다. 특히 감정과 육체가 동시에 흔들렸던 경험은 평생 잊히지 않죠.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평범하지 않은 여자가 있습니다. 섹스를 단순한 의무가 아닌 즐거움으로 받아들이는 여자. 자신의 욕망을 숨기지 않고 상대와 함께 불타오르는 여자. 그녀는 기술보다 태도로 남자를 사로잡습니다. 주도하고 느끼고 표현하는 그녀의 모든 움직임은 남자에게 단순한 쾌락이 아닌 강렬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남자를 유혹하는 법이 아니라 자기 안의 욕망을 이해하고 즐기는 여자가 얼마나 강력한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삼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여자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